꿈을 믿으라. 꿈으로부터 지금 그것이 실현되고 있다는 즐거운 기분을 느껴라. 우화 하나. 평범한 겨울날이었다. 바람이 없는 덕분에 함박눈이 솜털처럼 춤을 추듯 땅으로 내려오고 있었다. 두 개의 눈송이가 날아서 서로에게 가까이 가며 대화를 나누었다. 그들은 서로를 놓칠까 두려워하며 손을 꽉 잡았다. 하나의 눈송이가 쾌활하게 이야기했다. 날아다니는 게 얼마나 멋진지 몰라. 비행을 즐겨. 다른 눈송이가 슬프게 대답했다. 우리는 나는 게 아니야. 그냥 떨어지는 거지. 첫 눈송이가 대답했다. 우리는 곧 땅에서 다시 만날 거야. 솜털같이 새하얀 담요가 되어서 말이지. 다른 눈송이는 계속 반박했다. 아니야, 우리는 죽을 거야. 땅 위에서 우리는 짓밟힐 거야. 우리는 시냇물이 되어 바다로 흘러갈 거라니까? 우리는 영원히 사는 거야. 아니야, 우린 녹아서 영원히 사라질 거야. 마침내 그들은 싸움에 지쳤다. 그들은 손을 놓고 각자 자신의 운명을 따르러 날아갔다. 그리고 각자가 선택한 운명대로 되었다. 이제 우리의 페라리는 스포츠카의 엔진과 운전대를 갖추었습니다. 즉, 우리는 명상과 자각을 통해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책임지는 법, 그리고 생각과 감정을 조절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 장에서 우리는 세 번째 단계로 모델링 자체를 연습할 것입니다. 이것은 아름답고 값비싸고 호화로운 자동차의 실내 장식과 아주 밝고 찬란한 외부 디자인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눈을 감고 명상 상태에 들어가세요. 충분히 이완하여 세상과 하나가 되세요. 커다란 사랑과 기쁨을 느끼세요. 그 상태에서 당신이 바라는 것을 이미 가진 것처럼 느끼고 상상하세요. 난 지금 그걸 가지고 있지 않아 라고 떠드는 논리적 사고의 스위치를 전부 끄세요. 지금 여기에서 그것을 현실로서 느끼고 보고 만지세요. 그로써 당신은 하나의 현실로부터 다른 현실로 옮겨가게 됩니다. 따라서 그것이야말로 지금 정말로 당신의 현실입니다. 그것이 이미 이루어진 느낌을 당신의 내면에서 창조하세요. 지금 여기에서 우리의 현실은 명상 이전의 현실과 달라집니다. 우리는 새로운 세상, 새로운 공간 안으로 뛰어듭니다. 그 안에서 우리의 열망은 실현이 가능할 뿐 아니라 이미 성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새로운 현실을 보고 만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명상 속에서 그것은 지금 우리가 앉아있는 의자만큼이나 실재감이 있습니다. 내가 이 연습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처음부터 제대로 된 효과가 있었는지가 궁금하신가요? 이 모든 것은 내가 18살에 시작되었습니다.
그때 나는 생각이 곧 물질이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단지 뭔가를 생각함으로써 그것을 얻을 수 있다니 정말 멋진 일이었죠. 솔직히 나도 처음에는 비현실적인 이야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누구의 말도 믿지 않고 모든 것을 스스로 실험해보는 사람입니다. 나는 이런 태도야말로 건전한 접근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내 말만 믿지 말고 오직 연습을 통해 그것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직접 발견하기 바랍니다. 몇 번이나 뜨겁다고 주의를 받는 것보다 실제로 다리미에 한번 대어보는 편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나는 여러분이 실험을 통해 각자의 삶을 더 나은 것으로 바꾸기를 권합니다. 그래서 나는 실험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큰 기적에 대한 믿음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연습을 통해서 점차 내 믿음의 보따리가 점점 커지도록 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기적을 연습하기 시작했지요. 나는 눈을 감고 버스가 도착하는 것을 상상하면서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갔습니다. 버스의 색깔과 크기와 운전사를 떠올리고 거기에서 어떤 음악이 흘러나올지도 상상했지요. 나는 모든 것을 세밀하게 그렸습니다. 버스에 올라타는 모습과 차비를 내는 모습까지. 이 모든 상상은 논리에 맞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사실 나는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들 사이에 서 있는 한 사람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것과 정확히 똑같은 버스가 도착한 것입니다. 내가 모델링을 시작한 지 10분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나는 그것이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했지요. 그런 일은 때때로 일어나는 법이니까요. 다음번에도 나는 똑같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나는 이것을 반복했습니다. 나는 내 생각의 물질화를 실제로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버스가 도착하는 시간은 점점 짧아졌습니다. 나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지? 내 이야기는 모두 사실입니다. 실은 모든 것이 가능하고 나는 늘 성공합니다. 그 이외의 생각들은 그저 호기심 많은 마음의 메아리일 뿐입니다. 하나의 생각이 하나의 우주가 된다. 생각은 이미지를 담고 있고 그 이미지가 평행 우주들 가운데 한 우주를 반영한다. 우리는 항상 수많은 우주 속에서 존재하지만 불행하게도 그들 중에 어느 하나도 완벽하게 자각하지 못한다.
생각이 물질화되고 실현된다는 데 대한 의심이 사라졌습니다. 나의 신념은 점점 더 커졌습니다. 나는 한두 번의 경험만으로 뭔가를 맹목적으로 믿어버리는 사람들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나 자신이 그런 사람이 아니니까요. 대신 나는 나만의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을 키워가는 것 말입니다. 나는 여러분도 그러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점차 눈덩이처럼 커져서 나중에는 커다란 기적을 일으킬 것입니다. 나는 나 자신의 믿음을 자각한 후에 나에게 더 중요하고 더 큰 일들을 시도해야 할 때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19살 때였습니다. 나는 상트페테르부르크로 이사한 지 얼마 안 된 처지였고, 그래서 이 방법이 돈을 버는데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은 내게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나는 매일 아침 일터에 나갔습니다. 고맙게도 나는 성과급제로 일하며 매일 보수를 받았습니다. 모델링 연습을 위한 최적의 조건이었지요. 나날의 수입이 정확히 내게 달려 있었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일터에 가는 동안 나는 눈을 감고 명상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이미 직장에 도착해서 친절하고 즐거운 고객들을 만나고 있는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일이 끝난 후에 사장이 내가 나 자신에게 주문했던 바로 그 금액을 내게 정산해주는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내 손에 쥐어진 돈을 떠올리고 그것을 꼼꼼하게 세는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바스락거리는 지폐의 소리를 듣고 독특한 냄새를 맡았습니다. 누구나 이 느낌을 알 것입니다. 나는 기쁨을 느끼면서 그 지폐를 호주머니에 넣었습니다. 그런 다음 내가 할 일은 온종일 기쁜 마음으로 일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출근 때의 모든 상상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내가 모델링한 금액이 정확히 내 주머니에 들어온 것입니다. 생각의 물질화 연습으로 이런 결과를 얻는 것은 대단히 놀라운 경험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으로 수많은 문제가 단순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방법은 모든 분야에서 사용될 수 있고 어떤 열망도 성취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번에 그렇게 잘 될 리가 없지요. 나는 곧 이 연습의 함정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100%의 결과를 얻기 위해서 또 다른 실험을 해야만 했습니다. 나는 지금 갖고 있는 5개의 규칙을 한꺼번에 얻지 못했습니다. 나는 일어나야 할 일들에 대해 집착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나의 내면은 자유롭기는커녕 고통스러웠습니다. 결국 아무 결과를 얻지 못했지요. 그때 나처럼 처음에는 잘 되다가 나중에 막다른 벽에 부딪히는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문제에 관해 5장에서 이야기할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규칙까지 이해하고 나면 당신은 그 문제를 완전히 극복하게 될 것입니다. 앞부분에서 사랑과 영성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눴죠. 이제 물질적 가치에 관해서 이야기해 볼까요? 이 세상에서 물질적 가치를 무시하고 살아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물질은 지금 우리의 삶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집, 승용차 혹은 원하는 직장이나 돈과 같은 기초적인 필요 요건들부터 모델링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우리는 돈과 대화하는 법을 배울 것이고 돈과 친구가 될 것입니다. 단, 많은 사람들과는 다르게 돈에 집착하거나 노예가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집착은 물질적 번영과 행복한 삶을 방해할 뿐입니다. 우리는 돈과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실제로 우정과 사랑에는 거대한 힘이 있습니다. 돈은 지상에서 아주 오랫동안 존재해온 에너지입니다. 그것은 거의 모든 것에 퍼져 있지요. 안타깝게도 우리는 돈을 두려워합니다. 스스로 부자가 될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거나 돈 자체를 더러운 것으로 여깁니다. 불행하게도 우리는 돈에 대해서 비정상적인 생각을 너무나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참 우습지요. 너무나 강렬히 열망하면서 또 너무나 강렬히 그것을 증오하니까요. 이는 어린 시절부터 부자들이란 사악한 욕심꾸러기라고 배워왔기 때문입니다. 혹은 부자가 되면 못된 친구들이 몰려와서 다 뺏어갈 것이라는 90년대의 철지난 두려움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것들은 모두 덫입니다. 당신이 돈을 갖지 못하게끔 하는 생각들이지요. 나는 우리가 부유하게 살 것이 아니라 풍요롭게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풍요 속에서 살 때 우리는 그 흘러넘치는 풍요로서 세상의 선한 일을 주도하게 됩니다. 우리는 오직 지금 여기에만 실재합니다. 이 사실을 알고 신이 만사를 도와주리라 믿기 때문에 뭔가를 지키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풍요로움이 우리를 통해 흘러가게 합니다.